네, 안녕하세요. 뚝딱 쌍팔입니다. 네, 집이 완성이 됐고요. 한번 보실까요? 대문이 필요하다 하셔가지고 이제 담이 없는 대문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네, 이렇게 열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집이 이렇게 바뀌었어요. 집이 안쪽부터 한번 볼게요. 안쪽부터. 그리고 이제 문이 바뀌었죠. 문이. 네, 문이 이런 식으로 바뀌었고요. 뭐 문 설명은 이따가 한번 해드릴게요. 네, 안쪽에 들어오시면 예, 복도가 이렇게 변했습니다. 분명히 전 영상을 보시면 여기에 구멍이 있고 막 흙이 떨어지고 그랬을 거예요. 이렇게 나무로 이게 루바라는 이제 나무인데 이제 홈이 있어요. 홈이 있는데 그걸 이제 맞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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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벽이나 천장 같은 시공이 많이 되는 제품이에요. 옛날에 네, 그런 제품을 사용해가지고 천장을 다 이렇게 싹 한번 하고, 바닥 같은 경우는 카페트인데 카페트를 한번 깔고 이제 네, 포인트 조명으로서 그냥 가벼운 T5라는 조명을 사용했고요. 옛날 같은 경우는 이걸 그냥 간접을 해가지고 숨겨가지고 이렇게 많이 사용을 했는데 요즘은 노출로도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또 그만해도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이제 주방을 한번 보시면, 네, 주방을 한번 보시면 있는 그대로를 살렸어요. 살리고 그냥 페인트 도장만 한번 싹 하고 바닥은 데코타일로 시공을 했고요. 그리고 싱크대는 그냥 나무 그냥 형식적인 틀만 해가지고 싱크대를 하나 짰습니다. 짰는데 나무가 모질라는 관계로 이렇게밖에 만들 수가 없어가지고 좀, 네. 돈이 중요해요. 돈이 항상. 네, 이쪽 방은 도배에 있는 거 그대로 살리고요. 바닥만 데코타일로 시공했고요. 옆에 방도 마찬가지예요. 많은 금액을 투자하는 게 아니라서, 네, 바닥 같은 경우만 이제 데코타일로 이제 깔끔하게 깔았는데, 바닥만 이렇게 깔아도 이제 분위기가 이제 좀 안정적으로 이제 딱 바뀌거든요. 이제. 그리고 이쪽을 이제 투자를 많이 했어요. 이쪽을 보시면 원래 창고였어요. 창고였는데 전 영상을 보시면 이쪽 벽이 그냥 뻥 뚫렸었죠. 이제 가벽을 이렇게 맞춤 형식으로 딱 맞추고요. 이제 기존에 있는 문을 사용해서 창고 문을 만들었어요.
만든 게 아니라 사용했죠. 창고문으로 이렇게 열 수도 있고요. 이제 확실한 창고가 됐죠. 이제 창고 문도 있고, 또 이 부분이 마음에 들어요. 저는 여기 문하고 이 문하고 이런 조화가 마음에 들고요. 저는 여긴 작은 방, 작은 방을 보시면 이제 석가래 같은 경우는 그대로 살리면서 이제 벽 같은 거랑 천장에 도장을 했고요. 마찬가지 바닥 같은 경우는 데코타일로 이제 시공을 한 거예요. 근데 여기는 큰 방이고요. 큰 방이고요. 한번 보시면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 천장하고 벽은 깔끔하게 도장을 한번 싹 했고요. 그리고 이 소파 같은 경우 네, 현장에서 제가 하다 남은 붙박이 소파인데 그거를 활용해서 붙박이 의자를 하나 만들어 드렸고요. 네, 창문 같은 경우도 이런 조그마한 창문도 잘 활용해서 이제 만져주면 아늑한 느낌에 더 극대화하거든요. 이게 나무로 한번 감싸줬고요. 기존에 있던 이쪽 벽은 이쪽 화장실 문이 좀 있었어요. 화장실 문이 있었는데 제가 석고를 치고 이제 도장을 한 거예요. 한 벽으로, 그냥 벽으로서. 예, 석고 치는 것도 팁이 있어요. 석고를 치고 바로 근데 나중에 이걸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제가 한번 영상에 담아서 그 과정도 한번 보여드리는 걸로 할게요. 지금은 이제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네, 나와보시면 네, 저는 이제 제일 마음에 드는 공간을 뽑자고 하면 딱 여기인 것 같아요. 네, 조명도 아늑하고 문 같은 것도 옛날 문을 살리면서 디자인을 했고요. 이제 창문 같은 경우도 이제 고방유리라는 소재를 유리를 사용해서 이제 창문을 이제 열리는 창문 밑에는 그냥 고정식 창문을 만들었고요. 쇼바를 사용해서 문을 이제 열거나 닫거나 이렇게 닫거나 열거나 할 수 있고요. 제가 마음에 드는 딱 공간인 것 같아요. 딱 이 모습이 제일 제가 마음에 드는 공간인 것 같고요. 바닥은 데코 타일이 아니라 이것도 카페트예요. 카페트.
네, 외부는 이렇게 변했습니다. 이렇게 변했습니다. 지붕부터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지붕 같은 경우 원래 이 색이 아니었죠. 아니었는데 외부용 페인트를 사용해서 도장을 한 거고요. 외부용 페인트를 사용할 때는 이제 내부용 페인트보다 이제 뭐든 다 강해요. 접착, 강도, 발색 견디는 것도 강하기 때문에 외부는 외부용 페인트를 사용하는 게 좋고요. 이제 타일 위에 도장을 할 때는 외부용을 그냥 칠하지 말고요. 만능 프라이머라는 이제 또 도료가 있어요. 그걸 한번 사용하고 이제 외부용 페인트를 사용하면 오래가고 떨어지지 않고 발색도 좋게 잘 나오고, 네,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벽 같은 경우는 노란색을 그대로 살리고 싶었어요. 이제 한 번 더 도장을 한 거예요. 이제 문, 제가 포인트로 삼은 문하고 창문이 있습니다. 창문이. 네, 이런 디자인을 한 생각은 이제 처음에 디자인할 때 소재를 먼저 정해요. 정하는데 저는 이제 포인트로 고박유리를 제일 처음에 생각을 해가지고 문도 이제 고박유리 느낌하고 이제 같이 갈 수 있는 디자인을 생각을 하면서 문을 만들었어요. 그 나무라는 소재가 뭐든지 다 융합이 좋아가지고 잘 어울려져요. 근데 나무도 이제 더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이 이제 다른 소재와 이제 조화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이제 이런 금색 철물을 사용해가지고 이제 나무 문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나무 문을 만들었고요. 네, 창문. 여기는 고정식 창문이고요. 네. 제가 딱 나무 틀도 다 나무로 짜고 유리를 이제 시공을 하고, 이쪽 창문은 조금 느낌을 좀 다르게 가고 싶어가지고 이런 디자인을 했습니다. 이건 열리는 창문이고요. 아까 보다시피 이제 쇼바를 달아가지고 이제 열고 닫고 할 수 있는 창문이고, 여기는 고정 창문 두 개. 그리고 원래 그 위치가 여기가 아니에요. 원래 여기였는데 이것도 재활용하고 싶은 마음에 창문 가운데 센터에 있으면 조화롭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컬러도 지붕 색깔하고 똑같아요. 한번 도장을 한번 한 거고, 이제 가운데 위치를 옮긴 거예요. 옮긴 거고, 이제 원래 여기가 아무것도 없었죠? 근데 이제 지금 오전 시간인데 이렇게 그늘이 져요. 이제 쉴 수 있는 공간을 이제 만들고 싶어가지고 데크를 하나 짠 겁니다. 데크. 예, 이렇게 시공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공사 내용은 지금 바로 말씀해 드릴게요.